일상에서 피곤한 거는 당연히 지금 만성 피로이실 것 같아요. 그래도 씩씩하고 아주 긍정적으로 사시는 밝은 목소리는 저희가 들을 수 있었는데 어떠세요? 이렇게 만성 피로가 오다 보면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좀 호소하고 싶은 몸의 변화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정말 이게 잠을 자는지 아닌지 항상 피곤하고 항상 피곤하고 혈관 건강도 좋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뱃살도 좀 많은 편인데 그래서인지 이제 중성 지방도 좀 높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이렇게 몸신에 신청하게 된 것이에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 자, 뭐 이 중년의 여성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식단도 뭐 한다고 냉장고도 채소를 많이 채우기는 했어요.
네.
근데 이 문제가 지금 해결되지 않고 있는데 이걸 다 염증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 먼저 도전자분의 빠지지 않는 뱃살, 그리고 늘 피곤한 만성 피로, 그리고 혈관 건강까지 이것들의 모든 주범이 염증인데요. 네, 먼저 혈액 검사 결과 먼저 한번 보실까요?
네. 어허.
뭘 빨?
다 빨간 물.
아, 안 좋네요.
어허.
뭘 빨?
다 빨간 물.
아, 안 좋네요.
중성지방이 158 넘어섰고요. LDL 콜레스테롤도 130인데 142, 총 콜레스테롤 222, 200 훌쩍 넘었고요. 자, 혈압도 140에 80으로 높은 편이시고. 네.
한마디로 혈관 건강에 비상불이 들어온 상태입니다. 이런 수치가 높다는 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혈관에 염증과 기름때가 끼면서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진다는 뜻입니다.
이렇게 만성염증을 방치를 하게 되면 도전자분이 가지고 있는 이런 혈관 건강이 악화될 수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한데요. 도전자분이 가진 콜레스테롤, 그중에서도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이 LDL 콜레스테롤의 경우에 염증이 많으면 이게 산화, 한마디로 녹이 슬어서 혈관에 쌓이게 돼요. 이렇게 두꺼워진 혈관은 죽상동맥경화증을 유발을 하게 되고요. 또 도전자분은 여기에 고혈압까지 더해져서 자칫 나이가 더 들면 혈관이 막힐 위험도 있기 때문에 당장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필요합니다.
네. 일단 뭐 도전자분이 갖고 있는 조건이 있어요. 생활 속에 좀 고치면 좋을 만한 것들이 눈에 보이시겠죠? 그걸 잡으면 해결이 된다는 얘기인가요?
네, 가장 큰 문제는 아까 영상에서 보셨지만 이 채소를 방탄 삼아서 드시고 싶은 탄수화물을 마음껏 드시고 아까 떡볶이, 핫도그처럼 혈당을 빨리 올리는 식품 위주로 드시는 건데요. 채소부터 먹으면 혈당이 덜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먹는 양 자체가 1인분 이상이라면 당연히 잉여당이 중성지방으로 쌓여서 복부에 쌓이고 내장지방이 되고 또 이 내장지방들이 또 염증 물질을 유발하게 되는 거죠.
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.
오, 뭐야?
뭐예요, 저게?
오, 뭐야?
뭐예요, 저게?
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내장 지방이고요. 이 내장 지방으로 꽉 찬 복부 수술 영상이거든요.
오.
이 노랗게 보이시는 부분 있잖아요. 그게 전부 지방이에요. 이 내장 지방이거든요.
아, 저렇게 색깔이 구분이 확 돼서 보이네요.
그렇죠.
우리가 피부 밑에 있는 이 피하 지방과 달리 내장 지방은 단순히 저장만 하는 게 아니라요. 온갖 염증 물질을 만들어내는 염증 공장 역할을 합니다. 염증 공장 역할을 합니다.
어우.
그래서 이 내장 지방이 많으면 혈관, 간, 췌장 같은 주요 장기들이 끊임없이 염증 자극을 받게 되고요. 결국 대사증후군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지게 되는데요. 즉 고혈압, 당뇨병, 지방간, 심혈관 질환이 한꺼번에 찾아올 수가 있는 거죠.
네, 앞서 만성 피로를 가진 사람의 뇌에는 저강도의 미세한 만성 염증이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. 관련된 내용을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준비한 사진을 하나 보실까요? 지금 이미지는 만성 피로 증후군 환자의 뇌를 찍은 PET 사진인데요.
네. 네.
PET 사진인데요.
네.
뇌에 염증이 있을 때 활성화된 뇌세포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로 표시되는 거예요.
네네네.
이게 빨간색이 짙을수록 염증이 더 활성화됐다는 건데요. 짙을수록 염증이 더 활성화됐다는 건데요. 편도체라든지 해마, 시상 같은 뇌의 핵심 영역에서 염증이 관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네, 일본에서 이 처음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들의 뇌에서 염증이 있다는 걸 밝혀내면서 큰 화제가 됐는데요. 이렇게 실제로 염증이 심할수록 기억력 저하, 또 우울감, 통증 점수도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. 네, 즉 피로와 무기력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고요. 뇌 속에 있는 염증과 직접 연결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
제가 이거 보고 나니까 그 아까 그 brain fog 그거 생겼어요 지금. 멍하게 지금 벌써.
벌써 그려?
네, 벌써 확 생긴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눈도 지금 조금 주저앉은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.
예.
아, 처음에 그